안녕하세요, 대장입니다. 오늘 칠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. 네, 아직 장을 마치기 한 시간 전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장 흐름이 어, 뭐 나쁘지는 않은 상황인데 모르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되긴 합니다. 소폭 상승세는 어, 영 점 이칠 퍼센트, 지금 코스, 코스피 종합 차트인데요. 흐름상에는 지금 빠지고 있는 추세라 또 오늘 마지막 장에 좀 빠지지 않을까 이런 뭐 우려는 좀 되긴 하는데, 어, 일 차트로 보면 그닥 그렇게 나쁜 상황 같지는 않아요. 지금 육십 일선을 지켜주려고 하고 있고, 어, 다시 이평선도 어, 이제 제대로 맞춰주려고 하는 것 같고 정배열로 어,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, 흐름이 나쁘지만은 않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코스닥도 네, 좀 뭐 흐름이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. 네, 코스닥도 아직 그 뭐 상승세를 뭐 이렇게 굽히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어, 상승세를 이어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일 계속 그 전고점을 좀 뭐 다시 어, 탈환을 하고 뭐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나쁘지만은 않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오늘 제가 그 장초에 여러 가지 종목도 뭐 이렇게 어 사인을 좀 드린 부분도 있고요. 그 장초에 한 시간 동안 라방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공교롭게도 제가 다시 들어보니까 제가 듣기에도 참 그 민망한 그 소리들이 좀 많더라고요. <laughs> 사과를 먹는데 너무 쩝쩝거리고 먹질 않나. 네. 방송을 무슨 뭐 장난기, 장난식으로 대응을 하질 않나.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삭제를 했습니다. 오늘 오전, 어, 라디오, 아, 라방 두 시간 정도 진행을 했었는데요. 내용은 참신한 게 많았었어요. 해갖고 그 오늘, 어, 관심 종목으로 일진 멀티리얼즈, 뭐 천보, 그리고 뭐 후성도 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, 그래서 뭐 보유 종목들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었고, 어, 해서 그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게 뭐 특출나게 보고 있는 게 케이씨코트롤. 근데 오늘 어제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어요 또. 네, 지금 현재 지금 아직도 반납 중인데 아까 오전 중에 요거를 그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릴까 고민을 했었습니다. 요 음봉 때 나왔을 때 삼음봉인데요. 그래서 그 구천 뭐 팔백 원 선 뭐 이랬을 때 아 이거 전량 매도 사인을 드려야 될까 막 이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했다가 조금만 더 지켜보자 했는데 지금까지 끌고 오게 된 건데, 지금도 이게 뭐 차트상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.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그 전날 상승분을 모조리 다 반납한 건 아니거든요. 지금 오일선에서 지금 걸쳐져 있어요.
그래서 만약에 뭐 구천백 원만 이탈을 안 한다라면, 구천백 원 이, 어, 요 선을 이탈을 안 한다라면 조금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. 네, 내일도 한번 지켜볼 예정이고요. 그래서 오늘 에이제이 네트웍스, 네, 이거는, 어, 물타시라고 사인을 드렸었는데 아까 오천구백 원 선인가에서 물타시라고 그랬었는데, 어, 이탈을 했어요. 이것도 손절 라인을 이탈을 하긴 한 상태인데, 어, 지금 월요일 날 장이, 어, 여기서 그 좀 이렇게 저항대에서 그 지지라인에서 조금 받쳐주는 그런 형식을 보여줘서 오늘 반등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반등 구간이라 이렇게 물을 타라고 하셨는, 어, 사인을 드렸는데 좀 상황이 좀 나쁘게 흘러가고 있어요. 네. 그래서 요 종목도 내일까지만 좀 지켜보고, 어, 손실이 좀 클 것 같은데, 네, 대응을 좀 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. 네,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손절 처리를 하게 되면 뭐 오 퍼센트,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데, 어, 좀 큰 편이긴 해요. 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비중을 좀 많이 들, 들, 들어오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좀 신중, 또 더 신중, 또 생각을 좀 많이 해보고선, 어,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 방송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고, 저는 이렇게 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, 어, 거론했던 종목들 해서 뭐뭐 이렇게 했었으며 진행 중이며 어떻게 본다, 전망까지도 이렇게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지난 영상들 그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고, 어, 혹시 그, 그에 대한 종목들 더 궁금하시거나 하시면 카톡 링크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그 들어오셔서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, 지금 이제 그린케미칼 매수됐네요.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 어제 전략 매도 사인을 드렸죠. 네. 그래서 만 이천육백 원인가에 전략 매도 사인을 드렸어요. 네, 육백오십 원인가 육백 원인가에. 네. 그러고선 이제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었고, 다시 오늘 그 하락이 나올 수 있다 해서 하락 시간을 잡고 해서 그 오전에, 오전 제가, 아, 이거 어차피 안 보이겠구나. 예. 지금 잠깐 살짝 그 방송이 끊겼을 수도 있는데 카톡을 보려고 했는데 지금 요 녹화 방송은 연동이 안 돼요. 네. 아무튼 제가 그 오전에 만 이천이백 원에 매수 사인을 걸어, 어, 올려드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그 삼 분봉을 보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좀 나온 것 같아요. 네. 해서 그 지금 현재, 어, 진행 중이고요.
어, 또 하나 그 오늘 어, 이제 시노펙스 모나리자 해서 그 이거는 이제 어, 월요일 날쯤에 그 진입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, 오늘 새로 추가 진입한 종목이 그 오공, 요것도 마스크 관련이 있어요. 네. 그래서 지금 뭐 세 종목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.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릴 만한 종목은 어, 노루페인트 우, 또 노루홀딩스 우. 노루홀딩스 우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팔만 원에 매수 거세요 했었어요. 칠만 오천 원 선이었나 그랬을 때 당시에, 네, 한 이때쯤인가 그랬을 거예요. 칠만 사천 원이었나? 칠만 몇천 원이었나? 뭐 하여튼, 예, 한참 낮은 그 현재가에서 팔만 원에 매수 거세요 했더니 칠만 오, 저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팔만 원에 걸었는데 칠만 오천 원에 매수가 된 상황이었습니다. 해갖고 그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상, 우선주들, 네, 잘 건들지 않는 편인데 그 설명드렸었죠? 얘네들, 네, 요 같은 경우 뭐 이렇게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렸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있다 해서 어, 페인트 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일전에 이만 구천 원일 때 삼만 원에 걸어, 음, 매수하세요 했는데 삼만 천 원에 뭐 이렇게 체결들이 된 상황이어 갖고 우리가 안 사졌었어요. 그래서 그 시외에 상한가에 걸어 놓으세요 했는데 모르겠어요. 그 다른 분들 뭐 안 사준 모양이에요. 사줬는지 지금 확인을 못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줬어요. 그래갖고 지금 뭐 전날 종가가 이제 삼만 천사백오십 원에 종가가 됐거든요. 시외에서도 상한가에서 계속 지속적인 그 금액이었고, 근데 그 운이 좋았던 건지 하여튼 뭐 해서 지금 이십이 퍼센트 수익권에 있고요. 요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수익권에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제가 그 우리 회원분들께 겁을 좀 줬어요, 사실. 왜냐하면 요건 이제 어 단기 매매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대응이 빨리빨리 잘 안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대응이 편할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어 만약에 한번 빠지게 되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그냥 우습게 빠지거든요. 우선주 같은 경우는. 하기 때문에 그 우선주 같은 경우는 어 대응이 좀 힘들고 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그 감당이 되시는 분들만 어 입성을 하십시오, 이렇게 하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그 엔엑스, 엔엑스 같은 경우도 어 어제 그 이제 우리 회원분 한 분께서 그 요거를 좀 가지고 계신데 뭐 어떻게 물을 타야 됩니까? 어떻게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었는데 이것도 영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똑같이 말씀드려요. 바로 반등이 올 수도 있고 바로 하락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. 그래서 하락이 왔을 때는 제가 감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으니 조금 대기를 해 보시다가 감이 잡히면 말씀드릴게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상황이에요. 그래서 그냥 보유 중이셨는데 평단가까지 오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한 세 분 계시거든요. 따로 이렇게 <laughs> 질문 주셨던 분들이. 네. 하여튼 뭐 잘들 보셔. 네. 보시는 건 잘들 보세요. 이 종목 말고도 또 여러 종목들이 더 있기는 해요. 네. 하여튼 그 모르겠습니다. 세력방들 많잖아요 요새. 해서 그 이목이 되고 주시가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시선을 많이 받는 종목 같은 경우들은 우리가 대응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. 급하게 막 올라락 내리락 그 상하폭이 좀 심한 경우도 있고, 또 더러 어 쭉 상승세를 펼쳐오다가 어 요 종목은 없는데 상승세를 쭉 펼쳐오다가 이렇게 막판에 뭐 훅 떨구는 그런 종목들이 좀 더러 있거든요. 네, 뭐 한일화학 이거 장중에 거의 뭐 이십오 퍼센트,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거예요. 그래서 상한가까지도 갔었고요. 아, 상한가까지는 아니었구나. 하여튼 그 거의 상한가까지는 근처에 갔었단 말이에요. 이십칠 퍼센트? 네. 그래서 장중에 그 포착을 했었는데, 여기서 그 저도 이제 그 상따 하자 해서 여기서 어 좀 잠깐 조금 수익을 좀 보고 나온 상황이었는데, 요런 게 진짜 뭐 이렇게 차트가 지금 보여져 있는 상황이니까 모르지만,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그 시간도 거의 다 와, 다가와 가고, 만약에 지금 이게 어, 상승분이 뭐, 어, 뭐 십팔 퍼센트 되는데 이때가 만약에 이십, 뭐 오 퍼센트, 사 퍼센트 된다. 어? 상승률이. 그러면은 상따 하려고 들어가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렇게 두드려 맞는 거예요. 그냥 뭐 홀딩하게 되는 거죠. 존버 되는 거죠. 뭐. 아니면 조금 손이 빠른 뭐 연습들 많이 하세요. 가끔 이렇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데, 어느 정도 무조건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일 호가 이 호가든 뭐, 뭐 일 퍼센트든 아니면 뭐 좀 이게 전망이 있는 거다 그러면 이 퍼센트까지도 뭐 잡아보고 손절 라인을 이탈 시에 무조건 나오세요. 아시겠죠? 네. 단타로 들어가는 것들은 좀 그렇게 보시고, 며칠 이게 언제 반등이 올지 모른다 뭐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세 번의 물을 탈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. 간곡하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시겠죠? 네. 이따 열 시에 또 오늘, 어, 흐름 종목들 뭐 다른 뭐 오전에 있었던 종목들 뭐 제가 진행했던 단타로 진행했던 종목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이루다 같은 경우도 아까 단타를 좀 진행했었고, 세종메디칼, 어, 그리고 신원, 그리고, 어, 팜스토리 들어갔었나? 아난티 들어갔었고요.
그리고 대아이티 들어갔었고, 덕성 들어갔었고, 뭐 이래요. 그래서 그 방송을 보시고 요 종목들 같이 뭐 해서 물리셨던가 하셨던 분들 들어오셔서 질문 주세요. 그러면 어 그 종목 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역시 많이 덥네요. 네. 그래서 뭐 조금 어 북한과 경협주 관해서는 좀 호재가 오늘 나왔죠. 네, 어저께부터 조금 약간의 뭐 그런 기미가 보이긴 했어요. 했는데 그 제가 진입 사인을 못했습니다. 경협주도 마찬가지로 모르겠습니다. 제가 그 뭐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조금 조심성 있게 대응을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 요 경협주라든지 저는 이제 한때 묶어놨는데 경협주는 대아이티아이티, 뭐 현대로템, 부산산업, 푸른기술, 아난티, 그리고 방산주, 북한하고 좀 사이 안 좋을 때 얘네들이 뭐 포 쏜다든지 뭐 이렇게 김정은이 뭐 이렇게 뭐 한다든지 하면 빅텍, 스페코, 휴니드 이런 종목 이렇게 저 한 군데 모아놓고 이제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사인을 못 드렸었어요. 그래서 급격한 변동이 심할 때는 심하기 때문에 어, 이 밖에도 다른 종목들 뭐 여러 가지 지금 보고 있는 종목들도 많았고 대응해야 될 종목들도 많았고, 어, 제가 무슨 뭐 멀티가 그렇게 대단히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. 네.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우리 회원분들 이렇게 질문도 주시고 하시는데 그 덕에 저도 이렇게 도움을 받을 때도 있어요. 네. 이 수천 종목이 되는 거를 다 이렇게 관찰을 할 수가 없거든요. 네. 그래서 그 종목 상담을 해드리기 위해서 보다 보면 어, 이 종목 괜찮은데 하고선 진입 사인을 드리기도 하고 하는 종목들도 더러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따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식품 관련주에서 어, 요 종목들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뭐 하림지주 같은 경우도 뭐 일전에 한번 뭐 좀 우리가 수익을 좀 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하고 또, 어, 또 쓴맛도 보기도 했던 종목이기도 해요. 네. 하림지주나 하림. 네. 그래서 뭐 체리브루도 마찬가지고요. 네. 그래서 지금 오늘 원래 그 저 보고 있었던 게 사조 시푸드하고 체리브로 이렇게 두 종목을 보고 있었는데 우리 회원분 한 분이 뜬금없이 그 저기 어 정다운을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 정다운 요거 뭐 지금 저점이니까 어 분할 매수로 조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뭐 이렇게 이끌어 가보세요 하고서 말씀을 드려놓은 상태인데 어 조금 모르겠습니다. 제 견해에 있어서는 조금 뭐, 뭐 매수를 해도 되고 안 되고 하는데 제가 판단이 확실히 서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뭐 사인은 못 드린 상태예요. 뭐 매수하시라고. 그래서 우리 그 회원분은 그 나름 이제 공부를 저보다는 이 종목에 대해서 더 하셨으니까 보고 계셨겠죠? 네. 그래서 그 뭐 나쁘진 않아요. 그래서 근데 왜냐하면 이게 급등을 했다 만약에 급등을 했는데 갑자기 빠졌다? 이런 상황이 올 때가 있죠. 아니면 갑자기 또 하락을 했다. 예상 밖으로. 그럼 제가 대응하기가 힘들어요. 네. 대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 소량으로 조금 매집을 하고 있다가 만약에 그, 어, 좀 그러면 며칠 좀 지켜보고 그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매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이 했다라면 어, 또 뭐 일 차로 뭐 물들을 탈 수 있는 그 시점을 또 봐드리든가 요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서 어, 매수 시점을 드렸던 거고, 어, 우리 그 다른 회원분들께는 사인을 못 드린 이유는 어, 그 전망이 좀 불분명하기 때문에, 네. 그렇다고 해서 그냥 뭐 이렇게 막연하게 그 매수하세요 이렇게 드린 건 아니, 아닙니다. 네. 그래서 저 신성통상 같은 경우도 뭐 얘는 뭐 식품 관련주는 아니에요. 네. 근데 얘가 왜 일로 와 있을까요? 아시는 분 댓글 좀 <laughs> 달아주세요. 너 왜 여기 있니? 어. 얘 저기죠? 모나, 어, 모나미하고 같이 그 일본하고 좀 사이 안 좋으면은 저기, 예, 올라가는 관련주인데 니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, 야 너. 어. 하여튼 그 이따가 열 시에 라방 진행 예정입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